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세계 6일간의 창조 안식 말씀 나눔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나에게 새 창조를 이루시며 성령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김광수 집사입니다. 6일간의 창조와 안식에서는 자기 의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모르고 율법적으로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행위의 의를 추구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의 신앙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인 줄 착각하고 살았습니다. 저의 신앙생활에는 항상 뿌듯함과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신앙을 했었습니다. 역시 집사님 신앙은 최고야. 나도 집사님처럼 기도하고 헌신해야 되는데 바빠서 라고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성경에 음란하지 말라고 해서 음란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지나가는 여자가 날씬하고 예쁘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눈이 돌아가면 그러지 않으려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의 남편 되시는데 다른 신, 다른 복음, 세상의 신을 남편으로 두고 살았습니다. 음란한 고멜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주일 성수를 목숨과 같이 지키기 위해서 주일에 일하라고 회사에서 말이 나오면 과감하게 사표를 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라고 신앙을 자랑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마음의 성전을 율법으로부터 지켜야 된다는 사실은 몰랐습니다. 술과 담배, 유흥을 금하고 스스로 믿는 자처럼 거룩을 추구하며 신앙생활을 했는데 사회생활과 인간관계는 하지 못하는 고립된 생활을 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11조 생활은 했지만은 주님이 진정으로 받으시는 제물이신 상한 마음이 무언지 몰랐습니다. 저는 행위를 통해서 의를 추구하는 자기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상한 마음이 무엇인지 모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뱉어버리시는 자기의 사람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박종옥 집사입니다. 6일간의 창조와 안식, 어둠의 신앙, 자기의 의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어둠의 신앙이라는 말의 개념조차도 몰랐었고 당연하게 여긴 신앙의 모습들이 율법적 행위를 통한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경건의 모양만 쫓아가는 거짓된 믿음이 어떤 모습인지 하나님께서 인식하게 하셨습니다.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신앙은 반드시 자기의 의를 드러냅니다. 내가 어떻게 했는데 라는 자기의 선함을 주장하고 자기 옳다함을 주장하게 됩니다. 결국 어둠에 속한 자는 자신의 옳다함을 주장하며 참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 신의 미혹으로 왜곡된 율법의 해석을 따라 다른 신을 참 하나님으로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이런 어둠을 들춰주셔서 어둠이 아닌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의 구원자이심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나를 지배하고 통제하는 영의 실체는 삶 속에서 관계성에서 자기 합리화와 책임 전가를 하며 저의 마음에 불안을 더욱 조성합니다. 관계성에서 어긋남은 저의 결핍으로 인한 심리적 안정기지를 형성할 수 없다는 불안으로 결핍을 채우기 위한 노력들을 하게 만드는데 저의 에너지를 소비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없도록 만드는 거짓 영의 전략인 것입니다. 끊임없이 나는 틀리고 맞고 라는 심리적 등가성을 만들어내서 선과 악을 스스로 분별하여 스스로를 판단 정죄하도록 하여 스스로에게 실망하게 만드는 것을 반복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더 이상 나의 옳고 그름으로 나를 판단 정죄하는 무의식의 감정의 거짓됨을 버리는 작업을 통해 하나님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죄 없다 여겨주시는 은혜의 십자가 앞에 믿음으로 죄에 지배받는 나의 옛사람을 못 박는 죽음의 고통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며 무덤에서 주님과 함께 부활의 생명을 주심에 감사한 자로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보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증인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자로 남은 인생을 주님께 주권을 맡기며 살아가도록 믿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함께 하심이 기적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임은진 집사입니다. 어둠의 신앙, 자기의 의를 주제로 말씀을 묵상하며 나누고자 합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한 장면을 연상해 보았습니다. 깊은 바닷속 햇볕이 닿을 수 없는 그 어둠 속의 바다에도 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그곳의 생물들은 햇볕을 본 적이 없기에 빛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고 눈은 쓸모가 없어 뭉그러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도 스스로 발광하고 있는 생물이 있으며 그 생물은 자신이 빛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빛을 본 적이 없는 생물체가 그 희미한 빛을 빛으로 따라가자 곧 잡아먹히게 됩니다. 그 깊은 흑암과 어둠 속에 빛이 비춰지는 방법은 기적과 은혜입니다. 내가 바라는 기적은 병이 고침받고 어려움 속에서 문제가 해결되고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되고 자녀들이 갑자기 변하여 공부도 잘하고 좋은 직장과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며 내가 할 수 없었던 일, 상상할 수 없는 좋은 일들이 일어나면 기적이라고 생각하며 그 기적을 바랬습니다. 그 유혹의 빛이 빛인 줄 알았습니다. 이제야 내 마음의 흑암 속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 비추임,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이 이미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기적의 상태임을 느낍니다. 어둠의 생물체가 먹잇감으로 유혹하는 빛이 아니라 참 빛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스스로 빛을 내어 다른 영혼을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어두워서 못 보는 이들에게 참 빛으로 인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의 바닷속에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박선미 집사입니다. 율법적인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어둠에 있는 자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올바른 행위 속에서의 만족감에 빠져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어둠의 신앙인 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만큼 자기 옳다함을 쫓아가는 신앙생활은 너무나 달콤해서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그동안 저는 보여지는 현상에만 집착하여 본질적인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은 그리 많이 하지는 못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깨달아가는 척을 한 것이지 나의 옛사람의 존재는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인지적으로 동의가 되었지만 마음으로는 동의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복음의 가치를 느끼지 못했고 말씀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둠의 신앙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나의 옳다함을 내려놓기 싫어서 끊임없이 합리화를 시키며 목사님의 말씀에 동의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난 이래서 동의할 수 없다. 그 말에 따를 수 없다는 변론을 끊임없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내 존재 자체가 내 옳다함을 생산해내는 도구로서 존재할 수밖에 없기에 오늘도 말씀의 나를 비추어 보며 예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세계, 6일간의 창조와 안식 말씀 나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